자, 신약 정경의 이 필요성이 아까 그노시스, 말시온 성경, 그노시스파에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최초의 정경이에요. 근데 완전히 이단성이 강력한 이 정경이죠. 그래서 교회 대위기와 혼란이 왔어요. 어떡하냐? 그래서 유명한 대교부들이 사도들의 직계 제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성경을 다시 이제 좀 이렇게 재편집해야 될 정경 작업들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자, 그래서 신약 정경의 기준, 사도적 권위의 부분이 있어야 되고 예수님에 관한 내용들이 있어야 됩니다. 자, 신약 성경 거의 모든 책이 1세기 전후로 기록됐지만 300년 동안 정경으로 결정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주 돌아보는 회람용으로만 사용되다가 주후 367년, 즉 AD 4세기 후반에 이르러서 교화에서 회람되어 온 성경들을 한데 묶어서 편집합니다. 그때 이제 신약 27권 형태의 이 코덱스 형태의 성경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처음에 27권을 묶은 사람이 아타나시우스 감독이에요. 이 사람이 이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롬과 어거스틴, 이 사람들에 의해서 주 393년에 27권으로 딱 이렇게 픽스가 돼요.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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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주구장창 이거 보는 겁니다.
물건 다 묻혔어.
여러 나라 말로 번역이 되고 연구가 되면서 많은 이 주석도 이제 생겨나게 되면서 본래의 의미와 의미와 의미를 찾아가도록 노력하는 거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이유도 성경을 우리가 이해하고 볼 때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사역들, 그 다음에 그거에서 나오는 메시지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있게 보고, 그 다음에 그곳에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고 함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데 우리가 이 신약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네. 자, 복음서 가운데 최초의 문서가 여러분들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우리 마가복음을 볼까요? AD 70년에 기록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프린트물 보시면, 자, 이 나비 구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자, 마가복음서 이전의 문서들이 비유집이라든가 예수 관련 수집록, 그다음에 단편 수난집, 어록집 등이 있었습니다. 있다고 보는 거죠. 초기 교회들의 관심과 주제는 뭐냐면 예수 십자가의 죽음, 부활, 성육신, 그다음에 초림과 재림, 뭐 이런 것들이 초기 교회들의 관심과 주제였어요.
바울의 주제는 뭐냐면 복음서를 기록했던 바울의 주제, 복음서의 기록 이유인데 나사렛 예수가 실제 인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의 십자가 처형 사실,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그 처참한 죽음을 맞이해야 했다는 사실. 바울의 교회들은 서서히 사건으로서의 이 사실보다는 점점 뭐가 중요하냐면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이 사건이 어떤 의미가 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느냐, 우리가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렸던 메시아가 왜 이런 모습으로 왔느냐, 이런 의미들이 굉장히 중요했다는 거죠. 따라서 예수의 죽음은 사건으로서가 아니라 그 의미인 죄사함, 영생에 대한 희망으로서 많이 받아들여지게 됐어요. 바울의 어떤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자, 예수의 공로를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서 4장 25절을 한번 볼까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 4장 25절. 자, 예수의 공로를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서 4장 25절 같은 부분들이 그 이유가 되는데 충분한데 같이 읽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간단하죠? 예수님 왜 죽으셨냐? 왜 살아나셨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렇게 하기에 이제 충분했다는 거죠. 자, 사실 이러한 선포는 무엇 때문에 힘을 얻습니까? 그렇게 했다는 사실 때문에 힘을 얻는 거죠. 사실과 팩트와 어떤 의미가 있으면 처음에는 사실은 당연히 있는 거고, 그래서 받아들여질 때 어떤 의미로서 되느냐, 이게 받아들여질 때 초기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이제 바뀌냐면 의미는 퇴색돼지고 뭐가 중요하게 되냐면 사건이 중요하게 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의미로서는 후대에 가면 갈수록 누구도 이단들도 의미를 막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이 말을 어디에 근거를 잡느냐, 요게 필요했던 거예요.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래서 그 사실로서의 사건이 잊혀져 가는 것이 초대교회의 어떤 위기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반발심으로 이제는 뭐예요? 아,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복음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때가 바로 AD 70년에 마가 공동체가 그 시작하죠. 마가는 예수님의 직계 제자가 아니죠. 마가는 누구의 누가 함께 동역했던 사람입니까?
바울,
바울이죠. 바울과 동역했던 사람이 복음서를 쓴 사람 중에 누구와 누굽니까?
누가 막.
누가와 마가죠. 예수님의 제자는 마태와 사도 요한입니다. 예.
그래서 마가는 사실은 처음에 이거 쓸 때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별로 안 좋은 시각이 있어요. 유대인들이 별로 안 좋은 시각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굉장히 완악한 사람들로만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중요했던 것은 뭐냐면 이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후대에 나왔던 여러 가지 이 어록들이라든가 구절들이 의미로 다가올 때 이 의미들을 더 정확한 의미로, 자기 복음이 아니라 자기가 만들어낸 의미가 아니라 이 텍스트, 이 구절이 정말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인지를 그 정황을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근거로 사건이 중요했던 거예요. 예. 그래서 막 사람들이 이렇게 이단들 보면은 한 구절 놓고 그냥 본인들이 막 해석하잖아요. 근데 역사성이 없어요, 걔네들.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초대교회에서도 처음에는 의미가 중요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건이 퇴색되니까 사건이 이제는 중요해졌다. 그래서 그 사건을 기록하는 복음서들이 쓰여지게 됐다는 것이죠. 이런 정황 속에서 마가는 십자가에서 종말을 고한 예수의 전 생애를 고려하지 않고서는 이러한 선포가 파악될 수 없음을 이해하고 쓰게 됩니다. 구약도 이와 마찬가지의 패턴을 갖죠. 구약의 예언서들을 보면 예언자들의 말씀과 그 일이 이루어진 것에 대한 보도가 서로 결합되어 있어요. 선포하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선포하면 그 일이 되죠. 그래서 이 말과 팩트가 같이 돼 있어요. 마찬가지죠. 마가는 그의 복음서에서 예수에 관한 이야기들을 예수의 말씀들과 함께 묶어 제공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죽을 것이다. 죽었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날 것이다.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사셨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 승천 이후에 예수 선포 말씀에만 치중한 나머지 그 말씀들의 근거에 대한 정확성과 출처에 대한 의혹과 불신이 이단들의 확산을 야기시킬 것일 수도 있었지만 이제 복음서의 등장으로 그 말씀에 대한 비교적 정확한 출처와 그의 생애의 이야기로 분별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막 지가복음이에요. 뭐 묵상하다가 한 10분 묵상하다가 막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막 이렇게 묵상이 되는 경우도 있고 정말 그 구절이 주는 명확한 의미를 못 보는 거죠. 그 상황과 그 배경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어느 상황에 또 구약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으면 이 구절이 어떤 상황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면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받을 때 첫 번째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라. 이걸 뭘로 이기셨냐면 자기가 암송했던 말씀으로 이기신 거예요. 어떤 말씀이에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이거든요. 그거 가지고 이기신 거예요. 그냥 너 물러가라 이것도 아니에요. 무슨 장풍을 쏴가지고 막 해서 한 것도 아니고 뭘 자기가 기사와 이적을 행해가지고 마귀를 쫓아낸 게 아니라 말씀 가지고 한 거거든요. 말씀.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어떻게 적용되고 어떻게 풀어지느냐. 이 말씀, 이 만나라고 하는 이 말씀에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산다. 그 텍스트가 신명기 8장 3절에 있으면서 만나를 이야기하거든요. 만나. 광야 시대의 그 만나를 먹이셨던 것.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뭘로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이 만나, 구약시대에 했던 그 만나, 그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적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바른 상황을 가지고 바르게 적용해야 되는 거. 그 상황에서 맞는 그 의미를 우리가 또 적용하고 그게 선포하는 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나 마태나 누가가 그런 필요성을 몰랐다면 복음서를 안 썼겠죠. 그러면 이단들이나 뭐 기독교 후기의 모든 공동체들이 그냥 자기가 이미 있는 거 가지고 그냥 막 그 의미를 뭐 계속 부여하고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설교를 하고 그랬겠죠. 그죠? 근데 그 필요성을 알고 공부하고 그런 베레아 사람들처럼 상고하고 연구하는 작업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복음서 등장의 정당성입니다. 이렇게 하여 예수의 활동과 처신은 바로 그의 선포와 꼭 마찬가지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현재하심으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하신다 이거죠. 자, 복음서의 공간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표를 보시면 자, 마가복음이 공간의 기준이라고 합니다. 16장까지는 이 부분이 밑에 있는 부분이 마가고요. 자, 위에 있는 부분이 누가, 양쪽에 있는 게 마태복음입니다. 보통 공간 나눌 때는요, 구분이 있는데 내용들. 자, 지역적으로는 갈릴리 중심 사역에서 상경기 그리고 예루살렘 중심 사역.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하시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그 동선이에요. 동선은. 갈릴리 중심 사역을 세 번으로 나눕니다. 1차와 2차, 3차로 나누죠. 주제로 나눌 때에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기준이 돼요. 그래서 베드로 신앙 고백 전이 천국 보기, 마가복음 1장에서 8장까지거든요. 천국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이 이때는 천국을 보여주는 사역이에요. 말하자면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 모든 사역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곳이야라고 보여준다는 거예요. 예수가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거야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천국 가기 8장에서 16장. 그러면 천국을 어떻게 가냐? 베드로 신앙 고백을 넘어서 그 다음에 거쳐야 되는 것이 뭐예요? 십자가죠. 그러니까 보여주신 하나님의 천국을 십자가를 통하여서 가야 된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기독론은 뭐예요? 숨겨진 그리스도. 그렇죠? 예수님에 대해 숨겨 있어요. 그래서 병을 고치고 할 때 알리지 마라. 숨겨라. 왜? 아직 드러내셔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드러내셔야 될 때는 언제예요? 인자가 요한복음 3장 14, 15, 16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예수님이 드러나실 때는 그때죠. 요한복음 3장 16절은 다 알지만 14, 15, 16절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아멘.
자, 또 예수님이 어디를 인용합니까? 구약을 인용하죠. 그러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인자가 들려야, 들린다는 것은 뭘 예표한 겁니까? 십자가죠. 죽어야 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얻는다. 내가 뭐 하러 왔다? 들리려고 왔다. 죽으려고 왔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려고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드러날 때는 언제 드러날 때예요? 기적과 이적을 행할 때는 예수님이 드러날 때가 아니에요. 언제 드러날 때? 십자가 지실 때가 드러나는 거죠. 정말로 그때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구조를 가지고 마태마가 누가가 비슷하고요. 요한은 좀 다르죠. 그래서 위에 부분 우리가 이제 다음에 이 부분들을 면밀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이 교회가 마지막 때 이 미혹을 이기려면 말씀의 능력에 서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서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하나님 그 사역을 기억하며 묵상하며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고 제가 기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미혹 가운데 묶여 하나님 아버지 참진리를 하나님 아버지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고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저마다 세상과 하나님 아버지 주님 논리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론으로 하나님 아버지 학습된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진리를 왜곡하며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그분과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복음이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인자가 들려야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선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가 생명을 주십니다. 오직 예수가 살게 하십니다. 모든 세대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세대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 아버지 죽지 않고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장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 세상으로 하나님 아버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생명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우리 영원토록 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에 주님이 오셨습니다. 보내셨습니다. 모든 자들이 그로 말미암아 살게 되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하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능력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주님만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더욱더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주의 사명 감당하는 빛으로서 빛을 드러내는, 소금으로서 맛을 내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주의 성도와 그리스도인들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세벨의 영을 받아들이는 교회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며 회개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말씀 따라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예비하는 거룩한 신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감동, 교통 충만, 치유 회복케 하심이 마지막 때의 교회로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살기로 오늘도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예배자들 머리 위에, 저들의 삶의 상황과 모든 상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